여러분, 애국가수란 말 들어보셨나요? 태극기 집회에서 안 그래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열광을 하는데 그 흥을 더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흥을 돋구는 것만이 아니라 이분들이 나라 구하는 일에 몸바치기 위해 마음먹고 나오시는 분들입니다. 본인들이 갖고 있는 달란트가 남들보다 특별하게 노래이기 때문에 노래로 재능 기부를 하시는 거랍니다. 본격적으로 오현아 가수와 얘기를 나누기 전에 어, 홍용락티비는 예상되는 정권의 유-, 보수 우파 유튜브 탄압 정책에 맞서서 시청자의 알 권리와 시청권 확보를 위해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과 투쟁할 것을 캠페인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민심, 민심은 천심 방송은 가수가 출연해서 노래도 불러야 하고 그런 어떤 그 방송 진행사의 문제 때문에 녹화 방송으로 진행됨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애국가수 활동을 어, 지금 이제 그 집회에 나와서 노래 부르시는 분들, 보수 우파 집회에 나와서 노래 부르시는 분들을 이제 애국 가수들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오현아 씨는 언제부터 이렇게 애국 가수 활동을 하셨어요?
아, 저는 뭐, 언제부터가 아니라 원래 나라는 처음 뭐 태어날 때부터 사랑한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을, 자유대한민국을.
음, 그래요. 예, 예, 예,
아, 그런데 뭐 한 삼 년 전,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의 어떤 탄핵으로 인해서, 자, 탄핵보다는 파면이라고 했죠.
네. 음.
그래서 예, 파면이라고 했는데, 아, 그걸 언론 방송을 보고, 아, 너무 이게 처음에는 좀 왜 박근혜 대통령님이 이랬나 하고 충격을 조금 받았어요.
파면, 파면. 음. 예, 예.
받았다가 제가 한 삼 일을 지켜보고, 어, 보니까 뭐 이제 성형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언론 방송에서.
음, 음, 음,
그래서 일반인들도 많이 하는 건데 왜 저걸 가지고 저렇게 하지?
음.
그래서 이런 생각, 예, 예, 저도 뭐 성형은 안 했지만, 아, 일반인들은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특히 여자 입장에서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예. <laughs>
근데 그걸 가지고 뭐 너무 그 하루 하는 게 아니라 막 그 이튿날 뭐 삼, 사 일 뭐 계속 그 방송만 내보내기 때문에, 아, 이거는 좀 잘못 돌아가는 것 같고 잘못되어 있는 거 아닌가 싶어서, 그, 예, 예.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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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의도적이다.
그때부터 제가 이제 그 집회에 참여를 좀 저도 스스로 제가 제발, 자발적으로 나가게 됐고요.
예. 예.
그래서 가서 보니까, 음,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계시더라고요. 태극기 막 성조기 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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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저도 그냥 뭐 이렇게 한 삼, 사 개월 그냥 지켜만 봤어요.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그 지켜보다 본 바에 이제 그 집회에서 저에게 제의가 들어왔어요.
음,
좀 어, 가수니까는 좀 노래 좀 해달라.
음, 음, 음,
이런, 그래서 어떤 노래를 해야 되냐, 이제 제가 이렇게 좀 그분들에게 말씀드렸더니, 어, 나라가 좀 상당히 어려운 가운데 돌아가니까 무궁화나 뭐, 아, 대한민국 뭐 이런 거를 많이 예, 좀 불러달라 해서 제가 무궁화를 불러드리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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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어, 그러니까 애국가수 활동을 그 태극기 집회가 시작될 때부터 처음부터 하신 거나 마찬가지네요.
아, 예, 예, 예. 아, 그렇죠. 네, 그, 제가 이제 그 얘기를 좀 드리자고 하면, 어, 한, 횟수로는 지금 사 년째라고 봐요.
음, 네,
어, 보면은 이제 연수로 보면 삼 년째인데, 그 삼 년째를 어르신들을 어, 아스팔트에서 이렇게 하시는 걸 보고, 저도 그냥 거의 그 어르신들과 함께 지금까지, 오늘까지, 예, 이렇게 나라 걱정이 돼서, 예, 이렇게 지내왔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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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저 애국 가수들이 오현아 씨만 있는 게 아니라 가서 보면은 여기저기 또 다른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뭐 원래 처음부터 시작하셨고, 그 지금 몇 분 정도나 활동을 하세요?
네. 음, 애국가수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몇몇 분이 열심히 이제 애국을 위해서 활동하시는 건 알고 있어요.
음,
남자, 여자 이렇게 있는데, 뭐 여자분들이 더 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또 그 과정에 보면 또 성악가 그 교수님들이 또 이렇게 간간히 에, 좀 애국 집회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또 이렇게 성악으로 들려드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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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군요. 그 뭐 이렇게 보면 전체적인 인원은 뭐 전국을 봐도 한 이십 명이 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나요?
예. 아유, 이십 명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한 열, 열, 열 분 내외.
예, 그리고 어, 제가 이제 톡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따지다가 보면 애국가수 뭐 카톡방이다 이렇게 어느 지인분이 저를 초대를 했는데, 아, 그 방을 보면 상당히 또 많은 가수들이 애국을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예. 음,
그런 거 보면 지방에서도 많은 가수들이 보이지 않게 애국 활동을 많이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몇몇 분이라는 걸 정확하게 제가 여기서 짚어드릴 수는 없고요.
음, 음,
서울에서는 몇몇 분이 지금 열심히 어, 아마 한 삼 년 동안 아주 끊임없이 그 집회 장소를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네. 예. 다음엔 그분들하고 같이 한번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예, 한번 제가 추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제가 보니까 남녀 비율에 있어서 여자분들이 좀 많고 남자분들은 좀 안 나오시는 것 같고, 또 말씀하셨는데 그 그룹방에는 뭐 애국 가수라고 많은 숫자가 있는데 실제 표면적으로는 그 현장에는 못 나오는 걸 보면은 아마도 이 생계 이런 때 좀 뭐 또 이 정권에 또 밉보이면은 그 밥줄 떨어질까 봐 쉽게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네. 네. 네네. 네네. 예, 예. 그게 가장 크죠. 네, 가장 커요.
예.
그게 크고 제가 또 이렇게 좀 이름 있는 분도 계시고요.
예. 예.
또 중간 정도 되신 분, 또 저같이 이렇게 그냥 밑에 밑바닥에서 활- 활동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 제가 좀 이렇게 부탁을 해요.
예. 아이고, 애국 가수는 지존입니다. 예.
또 저만 가서 하는 것보다는 색다른 분이 와서 애국 노래를 좀 들려드리면 얼마나 저들에게 좀 힘이 될까 해서 좀 부탁을 하면 좀 거의 다 거절한다고 봐요.
예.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런 거 보면 좀 생계에 좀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뭐, 뭐 그냥 다 내려놓고 어른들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나가기 때문에 제 욕심은 버리고 가는 거죠.
음. 음. 음.
네.
네. 오현아 씨가 활동을 하다 보면 그분들도 진의가 잘 전달돼 가지고 아마 다 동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예.
근데 저도 제가 느끼기에도 제가 다른 집회를 좀 가서 이렇게 좀 지켜봤는데, 어, 가수들, 뽕짝 가수들을 많이 불렀더라고.
예.
근데 그분들이 자기 노래도 하고 남의 노래 이런 옛날 노래를 많이 불러드리는데 별로 그 집회하고는 솔직히 좀 안 맞다라는 생각이, 궁합이 좀 안 맞다.
음. 음. 음, 음.
우리 세상적으로 말하면.
예. 예.
그래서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저는 그냥 트로트는 다 내려놓고 제 노래도 그냥 아예 내려놓고 그냥 지금은 현재 뭐 이런 애국 노래만 예, 선호한 것들만 제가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음. 자, 남자요, 남자는 몰라요는 저희들 프로그램 아무래도 이 분위기하고 좀 그러니까 곡조가 제가 아까 들어봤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나중에, 나중에 끝나면서 엔딩에 한번 넣기로 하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장르 중에서 트로트 얘기가 나왔는데 다음에 불러줄 노래는 전우가 남긴 한마디라면서요.
아, 네. 아, 예. 네. 예, 전우가 남긴 한마디도 허성희 그 선배님이 부른 노래잖아요.
예.
근데 옛날에는 상당히 그 노래도 히트 쳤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 노래가 정말 이 전우들하고 어, 이렇게 불러질지란 저는 몰랐거든요.
음.
그래서 어 저는 전쟁을 치러보지는 않았어요. 전쟁 때 태어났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어르신들이 많이 이제 전쟁을 치르셨던 분인데 그 돌아가시는 선조들이나 또한 애국 활동하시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많고 또 애국 활동하시다가 자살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네. 어. 음.
너무 안타깝게도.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아 그럼 무슨 노래를 이분들에게 들려드릴까 싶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돌아가셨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던 게 전우가 담긴 한마디를 예, 준비를 했습니다.
자, 허성희 씨죠? 원래 부른 분이.
네네, 허성희 씨예요.
예, 허성희 씨, 어, 허성희 씨하고 또 다른 색깔로 우리, 어, 오현아 가수가 불러준답니다.
네, 선배님. 한참 선배죠? 네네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박수로 맞아주시죠.
생사를 같이 했던 전우야 정말 그립구나 그리워. 총알이 빗발치던 전쟁터 정말 용감했던 전우다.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정의의 사나이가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가슴을 찌릅니다. 이 몸은 죽었어도 조국을 정말 지키겠노라고. 전우가 못다했던 그 소망 내가 이루고야 말겠소. 전우가 뿌려놓은 밑거름 지금 싹이 트고 있다네. 우리도 같이 전우를 따라 그 뜻을 이룩하리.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아직도 쟁쟁한데 이 몸은 흙이 돼도 조국을 정말 사랑하겠노라고.
자, 아이고, 정말 색깔이 다르네요, 정말. 예?
네, 아유, 음,
예? 색깔이, 색깔이 흐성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그 보이스가 탁 트이는 보이스라면은 오현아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절절히 가슴에 안고 가는, 예, 안고 가는 그런 거네요, 보니까.
네. <laughs> 아, 또 선배님보다는 노래는 못하죠.
어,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어, 정말 애국자들이 그 삼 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과 또 돌아가시는 우리 후손들, 또 선조들, 그 다음에 애국하시다 돌아가시는 분들 위해서 어, 제가 열심히 정말 그들 위해서 나라 민족을 살리는데 정말 힘써야 되겠다는 생각에 제가 전우가 남긴 한마디를 예, 준비해 본 거죠.
어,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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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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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아까 말씀하신 중에 저 참 이 아까 박근혜 대통령 그 다음에를 좀 그 사모하는 마음에서 이걸 시작했고 또 그 다음에 또 막상 그 집회 현장에 나가 보니까 어르신들이 세상에 부귀영화는 다 누리신 분들이 그 저기 그 더운데 또 추운데 나와가지고 그 고생을 하니까 그러면서도 또 욕을 먹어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음, 막 이 정권은 욕을 해요, 그 사람들이.
네.
아, 그래서 나 참 이 상당 어른이 우리나라가 참 물구나무 가서도 한참 물구나무 갔었지.
네.
옛날에 어른들 받들지는 못하더라도 그 고-, 나라를 위해서 고생하는 사람들을 뭐 무슨 뭐 노인들이 할 일 없어 나와 있다고 참 그런 분들을 옆에서 지켜보고 하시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위로를 해주시기 위해서 어, 하시면서 보람을 느낀다고 하는데 또 다른 애국가수 활동을 하면서 보람을 느낀다면 어떤 보람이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어, 보람은 그래도 저도 한 가닥 희망을 갖고 지금 열심히 애국하잖아요.
음.
그래서 어, 저도 힘이 좀 된다라는 거, 그래도 열심히 또 어르신들 위해서 노래 불러드리고 집회 집회마다 아, 지방도 가고 또 초대하는 데마다 가다가 보면 어른들이 아, 노래 너무 잘 들었다고 힘이 난다, 경쾌해서 좋다, 뭐 여러 또 이제 뭐 다 이게 슬픈 노래를 하게 되면 또 좀 눈물이 났다.
예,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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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무궁화 같은 노래는 좀 눈물이 많이 난다고 좀 많이 하세요.
음. 아니, 저도, 저도 느꼈어요.
하시고 또 뭐 전우가 남긴 한마디를 부르게 되면 우리 또 남성 애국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음, 음.
매일매일 좀 불러달라 이렇게 또 요청이 오고요.
음, 그러시군요.
네.
자, 그런 보람은 그렇게, 그럴 때 참 누가 나를 알아주고 내 행동을 알아주면 사람이 굉장히 보람을 느끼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보면은 이 시청자들이 격려해 주-, 주시고 또 주변의 사람들한테 이 홍용락티비를 보라고 이렇게 구독 눌러주시고 같이 손 걸고, 손 걸고 이렇게 구독 눌러주시고 이랬, 이랬다고 그런 소리를 들으면은 아, 뭐 저희들 어려운 여건에서 방송하는데도 힘이 납니다.
음. 네.
정말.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려운 여건에서 뭐 노 개런티는 물론이고, 물론이고 내, 내 돈 써가지고 가면서 가서 그 하면서 그분들 위로해드리는데 기존의 가수들 같으면은 자기네 그 노래 무대 마련하기 위해서라도 간다지만 아니 뭐 지금 생계를 어떻게 유지해 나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작파하고 가, 가가지고 거기서 봉사와 희생을 하는데 그러면서 그런 보람을 느끼신다니까 참 고운 마음씨입니다.
없죠. 예, 예. 예, 그런, 예, 예. 예, 예, 예.
근데 반대로 힘든 점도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아, 힘, 음, 힘든 점은 뭐, 요즘에 뭐 좌파, 우파, 사실은 참 우리 자유대한민국에서 좌파, 우파를 우리가 또 따지고 산다는 게 너무 부끄러운 나라가 됐어요.
생계도 일단 힘드실 거고. 네. 그러게요. 예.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뭐 이상하게 이렇게 나라 걱정이 돼서 노래를 불러드리다 보니까 애국 가수가 존칭이 불러 또 붙여지게 됐고, 또한 뭐 애국가수 애국가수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집회에 참여하다 보니까 행사가 다 끊어지고 없어요.
예. 예. 예, 예.
행사도 끊어지고 있던 것도 다 끊어지고, 어, 생계는 뭐 그냥 제가 스스로 이제 알아서 아, 이렇게 잘 해 나가면서 어, 이렇게 집회에 참여를 하고 있죠.
음. 예. 예.
나 안 나가면 병이 날 것 같아서, 예, 제가 너무 아파요.
예. <laughs>
마음이 아프고 또 저를 기다리시는 애국자들이 너무 많으세요. 왜 안 나왔냐 막 이럴 때는 되게 미안해요. 그분들에게. 그래서 되도록이면 아무리 힘들어도 제가 집회 때는 꼭 참여를 해서 우리 어르신들에게 정말 들려드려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했죠.
음. 예.
네.
아이고, 옆에서 얘기만 들어도 사실은 제가 아이고 좀 숙연해지는 게 <clears throat> 생계는 뒷전이다.
<laughs> 네.
일단은 그 나라 구하는 게 걱정이다.
네네.
어? 특히 이념 정권에 의해서 이 저 자유대한민국이 지금 체제가 무너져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라 구하는 게 나는 더 목적의식이 생기고 사명감이 생겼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하면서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듣다 보니까 제가 진행이 하는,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한참 우러러보입니다, 사실은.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사실은 뭐 태극기 집회 아직 못 나가 보신 분들은 나가시면은 그런 마음을 얻게 되고 우리나라가 가야 될 방향이 뭔지에 대해서도 어, 분명하게 아마 여러분들이 파악이 되시고 판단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뜻에서 조금 전에 노래도 하나 했지만 또 우리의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 집회에서 좀 잘 부르는 노래, 좀 희망적인 노래 하나.
아, 희망적인 노래는 제가 이제, 어, 가서 보면 우리나라 태극기가 상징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우리 어르신들에게 또 이 노래가 굉장히 경쾌하고 힘을 좀 실어줄 수 있는, 음, 그런 또 노래더라고요.
예, 예, 예,
보니까. 그래서 휘날리는 태극기는 이 노래를, 어, 많이 불러드리고 있어요.
예,
어르신들에게. 그러면 함께 같이 그냥 <laughs> 어, 손을 들고 태극기 흔들고 또 같이 또 노래합니다.
예,
그래서, 어, 정말 이분들에게는, 어, 정말 지쳐 있잖아요.
음, 예,
이분들이 지쳐 있고 애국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어, 이 나라를 생각하면 밤낮으로 잠이 안 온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그래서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해서 이 노래를 좀 이 어르신들에게 불러드리면 힘이 되지 않을까.
음,
저 힘내라고 제가 이 노래를 불러드립니다.
음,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휘날리는 태극기. 자, 휘날리는 태극기로 한번 청해 들어볼까요?
네.
자, 부탁합니다.
휘날리는 태극기는 우리들의 표상이다. 힘차게 약진하는 우리 대한민국이다. 너도 나도 손을 잡고 광명으로 보전하자. 청년아 나가자 민국 번영에 힘차게 울려라 평화의 소리. 우리는 백의 민족 단군의 자손. 휘날리는 태극기는 우리들의 표상이다. 대한의 아들 딸아 뭉치어서 진군하자. 단일 민족 함께 줄기 길이 길이 이어가자. 나가자 용사여 국토수호에 힘차게 울려라 평화의 종을. 우리는 백의 민족 단군의 자손.
예, 아이고, 휘날리는 태극기, 참 태극기 집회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걸 들어보니까 상당히 저희도 앞으로 뭔가 좀 해야겠다, 이런 어떤 각오가 생기는 그런 노래 같네요.
네. 네.
뭐 물론 전에도 들었지만 우리 오현아 씨를 모시면서 오현아 씨 노래를 듣고 보니까 이 상황에서 자, 우리도 앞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구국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시 한번 각오를 재다짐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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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 저도 이 노래 부를 때는 막 힘이 납니다, <laughs> 여러분들.
예. <laughs>
남자 같다고 그래요.
예, 그러시군요.
네.
어, 앞으로 계획은 무슨 계획이 있습니까?
아, 계획은 뭐 지금 현 정부가 너무나 사실은 뭐 안보도 무너졌고 국방도 무너졌고 나라도 모든 게 다 무너져 있고 사회도 무너져 있고 예술, 뭐 문화 예술 모든 게 다 무너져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지금 현재 최고 무너져 있는 게 경제 같아요.
예.
그래서 사실 경제가 무너지다 보니까 저희들이 어, 장소가 없어요. 서야 될 그런 행사들이 없어져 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서.
예.
그렇지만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일단 우선은 나라다.
음.
나라가 먼저 세워지는 날까지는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제가 이 나라를 위해서 음, 정말 어른들 위해서 함께 싸우고 싶고 함께 뭉치고 또 노래도 열심히 들려드리고 해서 저는 그냥 준비하는 건 아직까지는 뭐 특별히 건 없어요.
음. 네. 네. 음. 예.
그래서 일단은 나라가 정상적인 나라가 돼야 되는 그날까지 에, 저는 이제 이렇게 각오를 하고 에, 갑니다.
예. 예. 예.
네.
그렇군요. 아이고, 뭐 저도 오늘 그 단지 그냥 그 가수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가볍게 저 생각했는데 하면서 우리 오현아 씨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내, 나에 대한 애국심, 이게 나는 너무나 오현아 씨에 비해서 좀 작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네.
또 하나 제가 생각한 게 뭐, 뭐냐면은 태극기 집회 가면 연사들은 피를 홀-, 흘리면서 토하면서 문재인이 잘못한 걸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 다 맞는 얘기 같지만 사실은 그렇게 하는 방법도 그런 열정을 쏟아내는 것도 지금까지는 연설만 하지, 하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연설로 하는 방법도 좋지만 지금 오늘 오현아 씨 얘기를 들어보면서 그런 방법과 함께 노래도 하고 무용등 같은 것 이런 문화적인 활동을 통해 가지고 국민 저 모인 군중들한테 흥미도 주고 또 그 다음에 감성적으로 애국에 대해서 좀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집회가 좀 이렇게 복합적으로 되면은 효과, 더 효과적인 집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태극기 집회 하시는 분들 지금도 어렵게 하시면서 뭐 나름대로 그렇게, 어, 이 배합을 해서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문화행사 집회도 좀 다양하게 또 그 다음에 폭도 좀 넓히는 게 어떠실까.
네.
어, 제가 오, 그 가수이신 오현아 씨와 그 애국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느끼게 돼서 좀 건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현재는 그냥 문화 쪽으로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 이게 지금 나라가 굉장히 좀 어두운 가운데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퍼포먼스 쪽으로는 좀 이렇게 에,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하고 어, 또 사실 제가 한 말씀 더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요번 정말 시월 삼일 날이요.
음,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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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가 조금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예,
예, 그래서 시월 삼일 날은 전국 그 애국 동지나 국민들이 다 함께 대한문이나 광화문 쪽으로 다 나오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예, 예.
또 지금 형 정부에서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아직도 우리 국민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좀 안타까운 것 같고, 어, 아직도 듣고도 행동을 못하는 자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쉬워요.
음. 예, 그렇군요.
하여튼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더 얘기를 더 들어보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어, 다음에 또 한번 꼭 나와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요.
네, 네.
<laughs> 마치면서요, 홍용락티비는 어, 예상되는 이 정권의 보수우파 유튜브 탄압 정책에 맞서서 시청자의 알 권리와 시청권 확보를 위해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들과 투쟁할 것을 캠페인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오현아 선교사님 그 하고 오현아 씨하고 어, 바깥에서는 선교사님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제가 <laughs> 그렇게 부릅니다. 어, 오현아 씨의 어, 히트곡 남자는 몰라요를 들으면서 오현아 씨를 모시고 말씀 나누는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남자는 몰라요. 사랑하는 사람 앞에선 한없이 착한 게 여자라는 걸 남자는 모른답니다. 당신을 사랑해요 그 말 한마디 여자 가슴은 열린답니다. 사랑에 빠지면 여자 눈에는 딴 사람은 안 보입니다. 당신이 내 입술을 훔쳐갔으니 내 가슴을 열어봤으니 이제는 영원한 내 남자란 걸 언제나 기억하세요. 당신이 내 마음을 훔쳐갔으니 내 발길을 묶어놨으니 이제는 영원한 내 남자란 걸 언제나 기억하세요. 남자는 몰라요. 사랑하는 사람 앞에선 한없이 착한 게 여자라는 걸 남자는 모른답니다.
당신을 사랑해요 그 말 한마디 여자 가슴은 열린답니다. 사랑에 빠지면 여자 눈에는 딴 사람은 안 보입니다. 당신이 내 입술을 훔쳐갔으니 내 가슴을 열어봤으니 이제는 영원한 내 남자란 걸 언제나 잊지 마세요. 당신이 내 마음을 훔쳐갔으니 내 발길을 묶어놨으니 이제는 영원한 내 남자란 걸 언제나 잊지 마세요.